우리 회사는 국내 특수관계자 관계이므로 이전가격 문서 TP DOC이 필요 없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세법상 이전가격 규정은 외국 거래에 한정되지 않으며 국내 특수관계자 간 거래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거래 상대방이 동일 국가 내 법인인지 여부와 무관하게 특수관계자 간 거래가 존재하는 경우 납세자는 거래 조건이 정상가격 원칙에 부합함을 입증할 책임을 부담합니다. 인도네시아 세법은 세무당국에게 특수관계자 거래에 대한 이전 가격을 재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명시적으로 부여하고 있습니다. 즉, 세무당국은 특수관계가 존재하는 납세자의 거래에 대하여 소득, 비용, 그리고 이익 배분이 정상가격 원칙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되는 경우 과세소득을 산정하기 위하여 해당 금액을 다시 결정할 권한이 있습니다. 즉, 이전 가격이 정상적인 제3자 간 거래 수준에서 벗어났다고 보이는 경우 세무당국은 이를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조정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갖는 것입니다. 국외 특수관계자 거래의 경우 이전 가격 문서 작성은 의무인 반면 국내 특수관계자 거래의 경우엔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이전 가격 문서 작성 의무가 발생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연 매출이 500억 루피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Local File 작성 의무가 발생하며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금액이 유형자산의 경우 200억 루피아, 용역 및 이자, 사용료 등 기타 거래의 경우 50억 루피아를 초과하는 경우에도 동일한 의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기준은 국내 거래와 국외 거래를 구분하지 않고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량적 기준에 미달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과세 표준을 왜곡하거나 이익을 특정 법인으로 이전하는 구조가 존재한다면, 예를 들어 한 법인은 지속적으로 이익을 내지만 다른 특수관계 법인은 만성적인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경우, 또는 한쪽은 일반 법인세 대상인데 다른 한쪽은 PP23에 따른 최종세 적용을 받는 경우 세무당국은 이를 이익 이전, Profit Shifting으로 판단하여 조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PT A와 PT B가 모두 인도네시아 내에 설립된 특수관계 법인이라 할지라도 매출액이나 거래 금액이 법령상 기준을 초과하면 이전 가격 문서 작성은 법적 의무가 되며 기준에 미달하더라도 기능, 위험, 자산 구조가 상이하거나 내부 거래 비중이 높은 경우에는 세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전 가격 분석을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제조업 그룹의 경우 제조, 유통, 지원 기능이 법인별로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각 법인의 역할과 부담하는 위험에 비해 이익 배분이 합리적인지 여부가 세무조사에서 주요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납세자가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해야 할 요소는 FAR 분석이 될 것입니다. 어떤 법인이 핵심 기능을 수행하고 재고, 환율, 품질, 클레임 등의 사업장 위험을 부담하며 생산 설비나 무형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한 후에 분석 결과에 비춰볼 때 고위험, 고기능 법인이 오히려 낮은 마진을 기록하거나 단순 지원 기능만 수행하는 법인이 과도한 이익을 취하고 있다면 세무조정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납세자는 국내외 특수관계자 거래에 대해 해당 거래가 정상가격 원칙에 입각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논리가 아니라 관련 증빙 서류로서 입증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갖고 있으므로 Local File 수준의 이전 가격 문서와 FAR 분석, 내부 가격 policy에 대한 정리된 설명 자료를 사전에 갖추는 것이 세무조사 대응 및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합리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이 회사는 이런 역할을 하고 그래서 이 정도 이익을 벌었으며 이는 제3자 기준에서도 합리적이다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작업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납세자는 해당 거래가 정상가격 원칙에 입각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입증할 책임이 있다 했는데, 이전 가격의 정상가격 산정 방법은 개념적으로 두 가지 큰 범위로 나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범주는 거래 가격 자체를 기준으로 정상성을 판단한 방식으로 거래 단가나 가격 구조가 독립기업 간 비교 가능한지를 중심으로 검토하는 방법으로, 여기에는 CUP, 재판매 가격 방법, RPM, 원가 가산법, Cost Plus가 있습니다. 세무당국은 원칙적으로 이러한 가격 중심 방법을 우선적으로 선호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유사한 비교 거래를 확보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어 두 번째 범주, 즉 거래 결과로 발생한 이익이나 이익률을 기준으로 정상성을 판단하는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거래 가격 자체보다는 해당 거래 구조에서 발생한 수익성 수준이 독립기업과 비교해 합리적인지를 검토하는 방법인데, 이 범주에는 거래 순이익률 방법, TNMM과 이익분할 방법, Profit Split이 있습니다. 어느 방법을 사용할지는 기능, 자산, 위험 분석의 결과로 정해져야 하며 어느 당사자가 핵심 기능과 위험을 부담하는지에 따라 정상적인 이익 배분 수준을 판단하고, 정상성 판단의 관점은 이 거래 구조 하에서 해당 회사가 얻은 이익이 합리적인 수준인가에 맞춰집니다. 실무적으로는 비교 기업을 상대적으로 쉽게 확보할 수 있어 TNMM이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납세자의 입증 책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거의 모든 납세자가 이전 가격 문서 작성을 에이전트에 대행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실무자는 대리인이 작성한 이전 가격 문서가 PMK 172.2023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형식적 점검이 아니라 세무조사 시 해당 서류를 그대로 제출해도 방어가 가능한 수준인지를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검증 포인트가 바로 FAR 분석의 실질성입니다. FAR 분석이 이론적으로만 작성되었는지 아니면 실제 운영을 반영하여 작성되었는지 검증해야 하는데, 만약 FAR 분석이 실제 운영과 다르다면 문서 자체가 부인될 위험이 큽니다. 예로 TNMM 방법을 사용하였다면 마진 검증 결과가 논리적으로 방어 가능한지, 단순히 우리 마진이 정상 마진 범위 안에 있으니 문제 없다는 식의 접근은 위험하다 하겠습니다. 이는 PMK 172.2023에서는 숫자보다는 설명 논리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무자는 이렇게 자문해야 합니다. 이 문서를 그대로 세무조사관에게 주어도 내가 직접 설명하고 방어할 수 있는가? 실무자가 이해하지 못하는 문장이 과도하게 존재하지는 않는가? 왜냐면 에이전트 문서는 작성자가 아니라 회사가 책임지는 문서이기 때문입니다. 실무자가 이해하지 못하는 이전가격 문서는 조사 시 반드시 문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납세자는 이전가격 과세에 대해 관련 증빙 문서로서 좀 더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